아, 잘 잤다. 안녕하세요, 노가다 플렉스입니다. 제가 처음에 취미로 재미삼아 시작한 유튜브가 이제는 점점 일이 커지네요. 저는 캠핑카를 타고 재미있게 여행을 다니고 있어요. 너무 신난다. 부럽죠? 여행, 자유, 힐링, 사는 게 참 즐겁습니다. 가 아니라 저는 지금 서피비치에 앉아서 이렇게 도면 그리고 고객 컨펌하고 있어요. 이거 바베큐 기계인데 우리가 직접 만들어요. 필요하신 분 얘기하세요. 만들어서 팔게요. 님들 서피비치 알아요? 와, 여기 진짜 죽여요. 한번 보실래요? 구경 좀 시켜드릴게요. 와, 죽인다 아니에요? 이거 뭐 하와이 같죠? 발리 뭐 이런데. 근데 그런데 안 가봤는데 돈 벌어서 가야지. 잠깐 쉬면서 그 한만의 은정씨가 선물한 책도 읽었어요. 저 책 내하고 딱 맞더라고. 잠깐 쉬고 할 일 아직 많아요. 요거 이제 다른 고객님이 주신 건데 공실 상태에서 저렇게 AB 구조로 요렇게 네일샵 같은 거 하고 싶다 하셔가지고 나한테 요렇게 문의를 하신 건데, 제가 저것도 이렇게 고객님하고 컨펌 해가지고 뭐 설계, 디자인, 공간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게 또 도면 작업을 하고, 서피비치 저런 데 앉아가지고 작업하고 있으니까 좀 있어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현장에서 막 먼지 마시고 일하는 것도 일인데 저렇게 앉아서 뭐 고객 컨펌하고 디자인 상담하고 저런 작업들을 하잖아요. 그거 바쁘거든. 저런 거 앉아가지고 그리고 있으니까 뭐 좀 내가 있어 보이더라고요. 재밌던데요. 그 다른 사장님 중에 어떤 분이 저런 발리 컨셉으로 막 저렇게 인테리어 하고 싶어 하는 분이 계시거든요. 그분하고도 계속 얘기하면서 사진 주고받으면서 내가 서피비치 여기서 보는 이런 자료들을 계속 공유하면서 상담을 했죠. 제가 여기 강릉에 한 3일, 그 첫날에는 경포대, 둘째 날에는 죽도해변, 그 셋째 날에 저 서피비치 이렇게 계속 바닷가에서 엄청 놀았거든요. 그래 이제 좀 시내가 보고 싶어 갖고 여기 강릉 시내 왔어요. 시내 구경시켜 드릴게요. 일단 여행지로 강릉 추천드릴게요. 정말로 안 와보신 분들은 꼭 한번 놀러 가세요. 나 되게 좋은 인상 받았어요. 강릉 진짜 너무 놀기 좋았어요. 앞으로 이 대한민국의 관광 메카가 될 것 같습니다. 강릉, 강원도 화이팅! 아, 맞다. 나 그 여행 유튜브 아니지? 아, 내 깜빡했네. 나 노가다 유튜버잖아. 그 노가다 얘기해줘야 된다. 그냥 생각이 좀 나서 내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그냥 여러 사람들이 나한테 물어보니까 이거를 뭐 궁금하신 분은 참고하시면 좋겠다 싶어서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 인테리어 견적 문의를 하시잖아요. 이 견적 문의를 하는데 현장에 가서 정확히 보고 또 뭘 어떻게 할 건지가 정확하게 그게 결정이 나야 금액이 다르잖아요. 무슨 말이냐면 조명 하나 넣는지 조명 두 개 넣는지 그런 것 따라도 금액이 다 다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자꾸 고객들은 업자들을 점쟁이 만든다니까. 대충 몇 평에 이래 하면 대충 이래 하면 얼마예요? 이래 얘기를 하는데 대충 그래가 대충 얘기해주면 평단가가 얼마다 이래밖에 얘기 못 해줘요. 그리고 이걸 참고하라고요. 자, 제가 이때까지 타사 견적서를 졸라 많이 봤거든요. 업체가 있어도 자기가 자기 견적 매기지 남들이 얼마를 매기는지 나처럼 많이 보기 힘들어요. 나는 타사 견적을 엄청나게 많이 봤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유튜브로 공사 문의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다 뭐라고 했냐면 그 주변에서 타사 견적 먼저 보시라. 왜냐하면 내가 전국에 어딜 갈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타사 견적 먼저 보시고 견적서를 줘봐라 내한테. 그건 견적서가 나와 있으면 그거 보면 뭔가 참고가 되잖아. 이해되죠? 다른 분들이 견적서 물량을 뽑아놨으면 현장을 실측을 했고 이런 것들이 참고가 되잖아요. 맞죠? 그래서 내가 그래가 다른 분들 현장에 타사 견적 받아보신 거 그거를 내가 많이 받아가지고 많이 봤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그거를 다 보면서 그 견적 금액이라는 게 있죠. 공사금액 합계랑 평수를 나눠봤단 말입니다. 그러면 평단가가 나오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우리가 인테리어 할 때 한 평 안에, 그러니까 이 평수 안에 뭘 어떻게 할지가 다 다르기 때문에 평당 단가라는 거는 사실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내가 하는 얘기를 똑바로 들으세요. 평당 단가가 얼마다라가 아니고, 그러니까 합계 금액을 다 토탈 견적 금액에 평수를 다 나눠봤더니 그게 평균적으로 120에서 150 사이더라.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인자 거기에서 작업 난이도나 퀄리티, 뭐 환경 이런 거를 봐가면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잡으면 돼요. 근데 수도권은 좀 더 단가가 더 있어요. 내가 작업을 해보니까 인건비나 뭐든 공사금액이 수도권이 더 들더라고요. 수도권은 뭐 200 언저리 가까이 보시면 안 되겠나. 일반적인 경우 말씀드리는 거예요. 창업한다고 인테리어 비용 아예 감 없는 사람들 요거 참고하세요.
아, 뜨거라. 모래사장 발밑이 너무 뜨겁다. 빨리 튜브 타고 시원하게 물에 들어가야지. 우와, 우와, 우, 춥다. 와, 시원하다. 우와!